아주 특별한 분들을 모시죠. 오늘도 역시 어, 예전에 암에 걸리셨을 때 효소가루를 드셨던 분, 예, 저희가 모셨습니다. 배우 임병기 씨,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그러니까 예전에 그 얼핏 기사로도 저도 봤었는데 암 진단을 언제 정확하게 언제 받은 거예요?
암 진단을 받은 거는 뭐 한, 한 십 년 전쯤 됐죠. 이제 우연히 이제 종합검진에서 나왔는데, 그렇지만 다른 암이 아니고 췌장암이라는 게 이렇게 하면 네, 마음대로
되게 위험한
스티브 잡, 스티브 잡스가 걸렸던.
뭐 스티브 잡스가 뭐 돈이 없어 죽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상당히 그 사망률이 높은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발견될 때는 한 일 점 사 센티미터쯤 됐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뭐 유명 대학병원에서 전문가들하고 이제 많이 상의를 했는데, 거기서 일단 이건 칼을 대지 말고 좀 한번 두고 보자. 그래서 그걸 쭉 오 년 동안 별 변동이 없다가 한 오 년 지난 다음에 그 종양이 커지는 거예요, 이제. 예, 커지기 시작하는데 그때 마침,
아니, 그래, 그래서 효소를 드시게 된 거예요, 그럼?
그때 마침 그러고 있는데 그런 얘기를 어느 알만한 여배우한테 얘기를 했더니 그 여배우가 그 과립 효소를 주더라고요.
예, 예. 아.
주면서 한번 먹어봐라. 제가 그래서 이제 상황버섯하고 상황버섯의 효과를 돕는 그 무슨 그 시호라고 칡뿌리과의 어떤 그런 건데 그걸 같이 이제 효소를 만들어서 그걸 먹었어요.
음.
근데 뭐 일 점 사 센티미터가 뭐 일 점 칠 센티미터, 뭐 이 점 몇 센티미터, 삼 점 사 센티미터까지 늘어났어요. 그 종양이.
어.
그런데 여하튼 그때까지 효소를 제가 먹었지만 실은 뭐 저는 낫지 않았어요. 어차피. 다른 사람도 나은 분이 있을지 몰라도 아무.
예. 자, 예.
오늘 참 잘 나오신 게 뭐냐면 음. 우리가 이제 그 효소를 먹고 암을 고치신 분들만 방송에 맞아, 맞아. 나오셔가지고 음. 자꾸 그쪽으로 가니까 음. 일반 사람들이 효소는 그런가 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저 뭐라 그럴까 효과를 못 보신 분이 오시니까 사실은 어떤 것도 확률이 백 퍼센트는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효소를 먹어서 아마 되신 분도 있고 안 되신 분도 있는데 음. 우리가 그 중심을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
한 가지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미국의 에드워드 할 박사가 그 효소 이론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 예.
음. 인간이 화식을 불에 구워 먹으면서 효소 양이 너무 떨어졌다. 그리고 인간은 이 효소가 제대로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긴다는 그런 이론, 가설들을 만들어내셨어요. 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사실 임상시험 자체가 논문이 나오지가 아직 않았을 때예요. 그렇다면 그런 이론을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도 효능이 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이 임상시험을 통해서 되는데, 그런 게 없이 너무 무분별하게 가설만 갖고서 이게 몸에 좋다, 좋대더라, 이런 부분들은 너무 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